영어로 말할 때 맨날 쓰는 말만 써요 하시는 분들 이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영어 어휘와 표현이 비약적으로 성장을 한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의 팁, 내가 했던 방식이 다 지금 알려드리는 건 무조건.
바로 이 방법은 김종국님도 사용하셨다는 입니다. 나름 문법도 잘 알고 단어도 많이 외우고 하는데 영어로 말만 하면 맨날 똑같은 표현, 맨날 똑같은 말만 하시는 분들은 뭔가를 자세히 설명해 본 경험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세히 설명하고 그에 대한 내 생각을 직접 내가 해보지 않으면 다양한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제가 원어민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면 이들은 말을 굉장히 자세히 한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뭔가 한 가지에 대해 시간을 들여 관찰을 하고 그것에 대한 나만의 생각과 의견이 있기 때문에 그걸 위한 단어나 표현들도 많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말을 더 유창하게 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저의 팁, 내가 했던 방식이 다 지금 알려드리는 건 무조건 내 눈에 보이는 건 다 외워라.
김종국님이 운동만큼이나 열심히 한다는 영어 공부에 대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 반경에 보이는 것들은 모두 영어로 말을 할 줄 알아야 한다. 영어 말하기 연습 오늘 여기에서부터 시작해보세요. 무작정 암기하기보다 나만의 영어를 만든다는 느낌이기 때문에 체득을 하는 속도가 훨씬 빨라진답니다. 오늘은 What's on my desk 라는 요 주제를 가지고 영어 공부를 해볼게요. 이거 오늘 여러분께 드리는 미션이 될 텐데요. 제가 소개해드리는 표현에서 요건 내 책상 설명할 때도 필요하다 하시는 것들 쏙쏙 뽑아가시기 바랍니다. 먼저 내 책상을 보여줄게 이 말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우리 생각에는 I will show you my desk 요게 먼저 떠오를 수 있지만 이제 여러분 내가 뭐뭐 할게 라는 표현은 I will 보다는 let me를 사용을 해주세요. I will이라고 하면 내가 어떤 의지를 가지고 훨씬 조금 먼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라면 let me라는 건 훨씬 더 즉각적으로 내가 당장 뭐뭐 할게 라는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일상생활 속에서는 이게 훨씬 더 많이 쓰인다는 거죠. I will help you 요것보다는 let me help you 이러면 바로 도와주는 상황이 이어져서 나오는 거죠. I will check이라고 하면 내가 나중에 확인을 할 거다 요런 뉘앙스인 반면에 let me check 이러면 내가 바로 확인해 볼게 요런 즉각적인 행위가 이 말 뒤에 뒤따라온다라는 거죠. 나는 책상 위에 물건이 많아. 요걸 해볼게요. 내가 뭔가를 가지고 있다라는 게 문장의 뼈대, 핵심 요 요소가 되겠죠. I have 요게 먼저 입 밖으로 나와야만 합니다. 많은 물건이라고 하니까 a lot of things라는 목적어가 I have a lot of things 이렇게 뒤쪽으로 붙게 되고 책상 위, 요 책상이라는 면에 물건들이 놓여져 있는 거니까 on my desk가 붙겠죠. I have a lot of things on my desk 이렇게 기본 문장이 나오네요. 이게 딱 교과서의 어떤 모범적인 답안 요걸 하신 거라면 좀 더 우리는 원어민 실제 사람이 말하듯이 원어민 영어로 업그레이드를 해볼게요. 이제부터 have라는 거 대신 have got을 써보세요. 이거 원어민들이 회화에서 정말 정말 많이 쓰는 부분인데요. I have got이라고 길게 말하기보다는 I've got, I've got 이런 식으로 짧고 리듬감 있게 말을 하는 부분입니다. I have a lot of things 이러면 살짝 딱딱한 느낌이 있고 뭔가 공식적인 자리에서 쓸 것만 같은 이런 문체, 요게 I have a lot of things라면 I've got a lot of things라고 하면 좀 더 자연스럽고 캐주얼한 일상 회화 속에서 쓰이는 영어가 되겠습니다.
Kids, I've got cookies.
I've got some news.
I've got some news.
I've got some new information.
이걸 이제 내 걸로 만들려면 이 부분을 고정을 해두고 이 뒤쪽으로 여러 표현들을 바꿔보며 연습을 해보세요. I've got a new pencil. 나 새 연필이 있어. 이런 거죠. I've got a meeting at 3. 나 회의가 있는데 3시에 있어. I've got a headache. 나 두통이 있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여기에서 영어 문장 좀 더 길게 만드는 것도 해볼게요. 뒤쪽으로 to부정사를 추가해서 내가 뭔가가 있는데 뭐뭐 할 뭔가가 있다라고 이렇게까지 자연스럽게 문장을 한번 늘려볼게요. I've got something to tell you. I've got something. 내가 뭔가가 있는데 to tell you. 너에게 말할 뭔가가 있다. 이렇게 됩니다.
I've got something to tell you.
I've got something to tell you.
I've got something to tell you, and you're gonna hate me.
I've got nothing to wear. 나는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안 가지고 있는데 입을 게 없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I've got nothing to wear.
I've got nothing to say.
I've got nothing to do with this.
I've got nothing to do with that.
평서문 연습을 해보셨다면 이제 요걸 의문문으로 바꿔서 물어보는 연습도 한번 해보시는 거죠. What have you got? 이런 식. 그런데 우리가 이 부분 I have got 이렇게 하기보다는 I've got 이런 식으로 이야기한다고 했었잖아요. 물어보는 말에서도 What have you got? 이렇게 또박또박 발음하기보다는 What have you got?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게 됩니다. 요거 조금 천천히 해드려 보면 What have you got? 요런 느낌으로 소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What have you got going on today? 이러면 이제 What are you doing today? 요거랑 똑같은 말인데 원어민들 이런 식으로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한답니다. 원어민들이 말할 때 좀 쉽게 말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부분이라는 거 그 정도만 알아두시고 요 소리로 I've got something, I've got nothing, what have you got 이런 식으로 소리로 접근해서 공부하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아까 문장으로 다시 돌아가서 여기에서 원어민 영어로 한 걸음 더 나아가 볼게요.
우리 물건이라는 거 여기 thing이라는 단어를 썼는데요. 여기에 찰떡인 영어 단어가 있습니다. 원어민들이 습관처럼 쓰는 단어인데요. 바로 stuff라는 요 단어가 되겠습니다. I've got a lot of stuff on my desk 이러면 이제 굉장히 원어민스럽게 업그레이드된 문장이 되는 거죠. 이 stuff라는 단어는 뭔가 일반적인 걸 뭉뚱그려서 이렇게 퉁쳐서 말할 때 요때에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요건 역시도 예문으로 한번 볼게요. Put your stuff here. 네 물건 여기에다 놔. 요런 이야기가 되겠고, Where's my stuff? 내 물건 어디 있지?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겠죠. I left my stuff in the car. 내 물건 차에 두고 왔다. 요런 느낌으로 봐주실 수 있는 거죠. 이 단어는 물질적인 것뿐만 아니라 물질적인 게 아닌 부분도 뭉뚱그려서 이야기할 때 쓰게 되는데요. I've got a lot of stuff to do today. 이러면 나 오늘 할 게 진짜 많아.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I don't like scary stuff. 나 무서운 거 안 좋아해. 무서운 영화나 얘기나 뭐 이런 분위기 이런 거 안 좋아한다라는 거죠. Let's talk about good stuff. 좀 좋은 얘기 좀 하자. 이런 식으로 우리말로 하면 그런 것들 있잖아. 요 정도 뉘앙스를 갖는 단어가 바로 stuff 요게 되겠습니다.
That stuff is private.
I like that stuff.
Don't say stuff like that.
Yeah, I don't care about that stupid stuff.
이 책상 원래 제 거였는데 요즘 아이랑 함께 쓰고 있어요 라는 거 한번 해볼게요. This was my desk, but now I share it with my kid. 이렇게 되죠. 내 책상이 과거엔 내 거였는데 지금은 아이와 함께 쓰고 있으니까 과거 시제와 현재 시제 이렇게 두 개 섞여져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죠. 그런데 여기서 뭐뭐 하곤 했다라는 이 used to라는 패턴을 써서 이 이야기를 할 수도 있답니다. This used to be my desk, but now I share it with my kid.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요 used to라는 것도 실생활에서 내가 이거 옛날에는 뭐뭐 하곤 했어 라는 의미로 굉장히 많이 쓰는 패턴 중에 하나죠. 저는 재택근무를 하곤 했어요. 이런 얘기할 때 I used to work from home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지금은 재택근무를 안 한다는 거죠. I used to work out. 나는 운동을 하곤 했어요 하는데 지금은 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고, 제 책상 이야기 계속 이어가 볼게요. 요 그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나는 아이의 그림들을 굉장히 좋아한다라고 이야기를 해볼게요. I really like my kids' paintings. 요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여기에 말의 맛을 좀 더 살리면서 나 진짜 완전 팬이야 요런 이야기로 많이 쓸 수 있는 표현이 big fan of라는 우리말로도 바로 똑같죠. 뭐뭐의 왕팬이다 요런 의미로 많이 쓰이는데요. I'm a big fan of this little cafe 이러면 나 이 작은 카페에 완전 팬이잖아. 그러니까 너무너무 좋아한다라는 이야기죠. I'm a big fan of Hawaiian pizza. 나 하와이안 피자 완전 팬이잖아. 이런 이야기고, I'm a big fan of his music 이러면 나는 그의 음악에 완전 진짜 팬이야. 이런 식으로 이야기해 볼 수 있는 거죠. 요거 역시도 이제 물어보는 거. Are you a big fan of this little cafe? Are you a big fan of a Hawaiian pizza? Are you a big fan of his music? 이런 식으로 우리가 누구에게 물어볼 수도 있는 거고요. 나는 항상 책상을 좀 깨끗하게 해두고 싶어 라는 이야기. 요때 keep이라는 동사를 쓰게 됩니다. I want to keep my desk clean. 요렇게 되겠네요. 요 keep이라는 동사가 영어의 감도가 높은 동사 중에 하나인데요. 제가 영어 감도라고 표현한 이유는 요걸 한국어 뜻으로 1대1 대응해서 설명을 하면 더 어려워지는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keep이라는 건 뭔가 이제 어떤 상태를 유지한다라는 요런 느낌, 요런 게 있는 거죠. 요 느낌을 가지고 예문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Keep the door closed. 문 닫힌 상태를 유지해라. 그러니까 이제 문 좀 닫아둬 이런 말이 되겠죠. Keep warm. 따뜻한 상태를 유지해라. 그러니까 따뜻하게 하고 다녀. 이런 말 할 때 요즘같이 이렇게 추울 때 안부 끝인사로 쓰기 좋은 표현 중에 하나죠. Keep warm. I gotta keep you updated. 내가 널 계속 업데이트된 상태로 유지해 줄게 이런 거죠. 그러니까 내가 소식 계속 알려줄게. 진행 상황 계속 너한테 업데이트 해줄게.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이번에는 이게 내가 가장 자주 쓰는 것이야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럴 때는 This is what I use the most 이런 식의 표현을 하게 되는데요. 여기에 나오는 이 what의 용법 조금 자세히 살펴볼게요. 우리 what이라는 건 무엇 이런 식으로 의문문 만들 때 쓰는 걸로 많이 알고 있지만 무엇 무엇 하는 것이라고 이렇게 명사화 시킬 때 반드시 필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 예문들로 조금 살펴볼게요. What I want is some rest 이러면 이제 무엇이라는 게 아니죠. 여기서는 what, 어떠한 것인데 I want, 내가 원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 하면 is some rest, 그게 어떤 좀 휴식이야 이런 이야기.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건 휴식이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What I want is some caffeine. 내가 원하는 건 약간의 카페인이야 이런 느낌. 이번엔 요 what이 이제 문장 중간에 들어갔을 때를 한번 볼게요. Tell me what you need. Tell me. 나에게 말해줘. What. 어떠한 것을 말해주는데 어떠한 거냐 하면 you need. 네가 필요한 걸 나에게 말해줘. 이러는 거죠. Do what you love. Do. 뭔가를 해라. 이런 이야기죠. What. 뭐뭐 하는 것. You love. 네가 사랑하는 것을 해라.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죠. I don't understand what you mean.
I don't understand. 나 이해를 못하겠어. What you mean? 네가 의미하는 것이 무슨 뜻인지 나 모르겠어. 이런 거죠. That's what I was thinking. 그게 바로 내가 생각했던 거야. 이런 이야기 할 때도 what이 쓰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만들어 볼게요. 너 뭘 찾고 있니? 요거 한번 해볼까요? 이 경우에는 의문문으로 쓰이는 거죠. What are you looking for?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요번엔 내가 원하는 건 단순해. 이런 말 한번 해볼까요? 내가 원하는 것은 요 주어 부분에 나왔기 때문에 what이 맨 앞쪽으로 나와야 되겠죠. What I want is simple. 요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는 내가 어제 산 거 보여줄게 이런 이야기. I will show you 쓰지 마시고 우리 앞쪽에서 배웠던 let me show you 한번 써볼게요. Let me show you what I got yesterday 이렇게 써볼 수가 있는 거죠. 자주 까먹는 것들은 포스트잇에 써서 벽면에 붙여두기도 하는데요. 우리가 말하는 요 포스트잇, 요게 사실은 영어 단어로는 sticky note라고 따로 쓰는 말이 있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야기해 볼 수가 있겠죠. I keep forgetting stuff, so I write it down on a sticky note. So I've got sticky notes all over the wall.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keep과 stuff 사용해서 제가 뭔가 계속 까먹는 상태인 거죠. Stuff, 어떠한 것들, 이런 일반적인 것들. 요걸 write it down on a sticky note. 요 우리가 말하는 포스트잇에 적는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여기에 이어서 우리가 앞서 배운 I've got 요걸 또 써볼 수가 있겠죠. I've got sticky notes all over the wall 이러면 이제 벽면에 이렇게 전반적으로 여기저기 뭔가 sticky note들이 붙어 있다. 요런 뉘앙스를 줄 수가 있는 거죠. 대신 벽에 사진이 한 개만 걸려 있을 때는 all over the wall 이라는 표현을 쓰기보다는 hanging on the wall 이렇게 쓰셔서 만약에 가족 사진이 걸려 있으시다 이러면 I've got a family photo hanging on the wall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고 정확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책상 위에 어떤 물건이 있나요? What kind of stuff do you have on your desk? 내 공간, 내 물건들이기 때문에 내가 이걸 왜 샀고 언제 쓰고 이것에 대한 내 감정은 어떤지 말할 거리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걸 설명하기 위해서 내가 필요한 말이 무엇이고 필요한 단어가 무엇인지 영어 수집을 시작해 보세요. 이때 오늘 배웠던 표현들 I've got stuff, big fan of, keep, what 요런 것들 함께 넣어서 여러분들만의 영어 오늘도 만들어 보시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저는 댓글창에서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을게요. 오늘도 저와 함께 끝까지 영어 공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내용이 도움될 것 같은 지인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지금까지 영어 키위새였습니다.